전국 코로나십구 확산세와 더불어 서부경남 일 일 확진자는 연일 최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날 처음으로 이백 명을 넘어선 진주는 하루 만에 그 두 배로 늘었는데 특히 공군부대 관련 확진자가 크게 늘었습니다. 사천과 남해 등 서부경남 다른 지역의 확산세도 거셉니다. 얼마 전 한 할머니가 진주의 한 주민센터를 찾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돈을 내놓고 사라졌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이러한 익명의 기부가 이어지고 있는데 각박한 겨울에 따뜻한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진주성을 비롯한 한국의 주요 읍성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공동 등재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진주와 순천, 고창, 서산 등 네 개 지자체가 이와 관련된 화상회의를 열었는데 읍성도시 협의회 구성이 첫 발걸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해 서부경남 발전전략 용역을 최종 발표한 경남도 이제는 서부경남 미래 먹거리 사업을 구체화하고 관련된 지역 인재 양성에 초점을 맞출 계획입니다. 메가시티 추진과 더불어 서부경남 중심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혁신도시를 어떻게 발전시킬지도 중요 과제로 꼽힙니다. 국내 항공산업의 현재를 진단하고 성장 방안을 찾는 자리가 사천에서 마련됐습니다. 글로벌 기업 보잉도 참여해 눈길을 모았는데 경남과 사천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파트너십 강화가 이뤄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내 부모님처럼 모시겠습니다. 망경동 경남 노인요양원, 정촌면 경남 목화요양원. 친절 봉사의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망경동 목화요양병원 옆 경남 노인요양원, 정촌면 경남 목화요양원.
사십 대부터 노안이 왔어요. 가까이 볼 때마다 불편하더라고요. 그런데 내 눈에 딱 맞는 개인 맞춤형 안경 렌즈로 눈이 편안해졌어요. 합리적인 가격에 부적응 시 백 퍼센트 교환 환불까지 보장해주는 이노티. 이노티와 가까워질수록 편안해지는 내 눈. 이노티 안경.
전통과 식생활이 공존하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준비된 선생님과 함께 전통 발효 음식에 대해 공부하고 체험해보는 콩지은. 콩지은은 건강한 환경과 음식을 통한 발효 치유 농장입니다. 아이와 가족이 함께 체험할 수 있는 콩지은 체험교육농장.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씨에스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서부 경남의 일일 확진자가 육백 명을 넘어서면서 전날에 이어 다시 한번 역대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진주의 확산세도 상당히 거센데 특히 공군부대 관련 확진자가 이백 명 가까이 나왔습니다. 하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 일 기록된 도내 코로나십구 일일 확진자는 천구백사십칠 명. 하루 확진자가 처음으로 천 명대를 기록한 이후 불과 엿새 만에 이천 명 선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구 일 오후 다섯 시 기준 서부경남 지자체들이 집계한 추가 확진자는 모두 육백이십오 명입니다. 전날보다 추가 확진자가 이백 명 넘게 늘었는데 지역별로는 진주가 사백사십사 명, 사천팔십이 명, 남해 예순일곱 명 등입니다. 진주의 경우 팔 일 확진자가 이백 명을 넘어섰는데 하루 만에 그 두 배를 기록했습니다. 추가된 확진자 가운데 감염 경로를 조사 중인 이가 절반 이상이고 특히 공군부대 관련 확진자가 백구십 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로써 공군부대 관련 확진자는 누적 육백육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일단 군부대 관련 확진자와 일반 시민 사이의 접촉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오미크론 확산으로 가족과 직장 내 감염이 폭증하고 있어 지역의 불안감은 여전합니다. 방역당국은 생활 속 방역지침 준수를 무엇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틀간 일반 시민 확진, 확진자가 이백 명대를 넘기며 감염 확산을 억제하기 위한 전 시민의 자발적인 참여 방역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사천과 남해는 팔 일과 마찬가지로 각각 팔십 명대와 육십 명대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틀 동안 백 명이 넘는 확진자 수를 기록했습니다. 함양과 하동의 경우 최근 사흘간의 확산세는 비슷한 수준을 보였습니다. 전국적으로도 오만 명에 가까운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면서 최근 개편된 방역체계에 대해 다양한 평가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오미크론 대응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가급적 모든 동네 의원들이 전화 상담과 처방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함께 협조하기로 협의하였고 대한약사회와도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담당 약국에서 가족 대리인 또는 배송 등으로 처방 의약품을 전달하는 데 협조하기로.
오미크론 대유행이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거센 확산세에 맞설 수 있는 보다 촘촘한 방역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하준입니다.
진주시가 공식 커뮤니티에 얼굴 없는 천사 소식을 공유했습니다. 진주시 충무공동 행정복지센터에 할머니 한 분이 찾아와 좋은 곳에 써달라며 비닐봉지에 싸서 온 육백칠십만 원을 전달했단 건데요. 성함만이라도 알려달라 했지만 한사코 사양했다던 할머니. 진주시는 이 기탁 성금을 진주복지재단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에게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게시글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추운 겨울 전해진 가슴 따뜻한 소식에 감동했는데요. 할머니의 건강과 행복을 바라는 누리꾼들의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중국 선수에게 터치당하면 실격, 중국 선수를 추월하면 실격, 그리고 한국 실격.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스피드스케이팅 종목에서 이어진 석연찮은 판정에 화가 난 누리꾼들이 만든 올림픽 규칙입니다. 지역 커뮤니티에도 중계를 본 누리꾼들의 분노가 담긴 게시글들이 줄을 지었습니다. 경기를 보다가 너무 화가 나서 채널을 돌렸다는 누리꾼부터 심판을 매수한 것 아니냐 주장하고 나선 사람까지 다양했는데요. 실격 처리에 부상까지 당한 우리나라 선수들을 응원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변이 바이러스 확산으로 확진자가 폭등하고 있는 요즘, 집단 감염이 지속되고 돌파 감염 사례가 늘어남에 따라 방역당국이 최근 고위험군을 대상으로 사 차 접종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이미 이 차와 삼 차까지 백신 접종을 한 이들은 사 차 백신 검토 소식에 피곤함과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더 이상의 백신 접종은 망설여진다는 반응도 이어졌습니다. 오늘의 에스엔에스 남경민입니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얼마 전 진주의 한 할머니가 주민센터를 찾아 이웃을 위한 기부를 하고 사라졌는데요. 저희 기자가 직접 그 현장을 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탓에 유난히 추운 겨울, 이처럼 익명의 기부가 이어지면서 따뜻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김현우 기자입니다.
진주의 한 주민센터 민원 창구입니다. 한 할머니가 주위를 서성이더니 봉투를 탁자에 놓습니다. 어려운 이웃에게 써달라 한마디와 함께 곧바로 주민센터를 나가버렸고 봉투에 든 돈 뭉치를 확인한 직원이 급히 쫓아가 인적 사항을 물었지만 할머니는 한사코 거절한 뒤 자리를 떴습니다.
검은 봉투를 들고 오셨어요. 봉투를 들고 오셨는데 그 안에 돈다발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인해보니까 꽤 많은 액수가 있어가지고 할머니께 저희가 지정기탁을 하자 하고 좀 요청을 드렸었는데 할머니께서는 그런 거 필요 없다. 그냥 그 좋은 데만 써달라 하시고 그렇게 가신 상황입니다.
봉투에 든 돈은 현금 육백칠십만 원, 개인이 기부한 금액으로는 적지 않은 액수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할머니의 정체였습니다. 직원들이 수소문해보니 본인도 어려운 형편이었는데 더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선뜻 자신의 재산을 내놓은 겁니다.
수소문을 조금 한 결과 그렇게 형편이 좋으신 분은 아니세요. 자녀분들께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용돈을 주셨는데 그걸 안 쓰고 모아놓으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본인 안 필요 없으니까 뭐 나라에서 나오는 기초연금이라든지 이런 걸로 충분히 살만하다. 그러니까 이거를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한테 써달라.
얼굴 없는 천사는 이 할머니뿐만이 아닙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진주에서만 모두 아홉 명이 익명을 요구하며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습니다. 배달업체를 통해 컵라면 이백 박스를 전달한 이도 있고 또 어떤 이는 쌀 백 포 오백육십만 원어치를 전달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써달라는 손편지가 들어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진주시 복지재단에 기탁된 익명기부 금액은 이천육백삼십만 원, 사회복지 공동모금회 기부금이나 동사무소 소액 기부까지 포함하면 그 금액은 훨씬 더 늘어납니다.
이러한 손길들이 이어져서 그분들이 주시는 물건이나 혹은 성품들이 사회에 알려짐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울림을 주어서 또 다른 기부자들이 생기도록 나눔 문화를 확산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리 없이 주변을 돕는 기부천사들, 코로나십구로 어느 때보다 힘든 겨울을 보내고 있는 지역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녹이고 있습니다. 에스씨에스 김현우입니다.
지역의 따뜻한 나눔 소식을 알아보는 우리 동네 나눔 순서입니다. 흥성수산이 구일 가방과 학용품 세트, 보조주머니 등이 들어있는 희망책가방 꾸러미를 사천시 자원봉사센터에 기탁했습니다. 이 꾸러미는 올해 초등학교 진학을 앞둔 지역 내 취약계층 아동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재단법인 남양유경재단이 경상국립대 대학발전기금 팔천사백만 원을 출연하기로 약정했습니다. 재단은 이번 발전기금으로 대학원생 열 명에게 매달 사십만 원, 학부생 열 명에게 매달 삼십만 원씩 일 년 동안 생활비성 장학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산청전기공사협의회가 구일 산청군 향토장학회에 장학금 팔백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협의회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학업에 열중해 지역사회의 주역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나눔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한국의 읍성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공동 등재하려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이 중에는 진주성도 포함됩니다.
읍성이 있는 도시 중 네 개 지자체가 첫 화상회의를 열었습니다. 조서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주와 임진왜란의 역사를 상징하는 진주성입니다. 성을 길게 둘러싼 성벽은 진주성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삼국시대 당시 토성으로 지어졌는데 현재는 돌로 된 석성입니다. 진주성이 처음 석성으로 바뀐 건 고려 말. 하지만 제이 차 진주성 전투를 겪으며 성벽이 허물어졌고 복원 사업을 거쳐 지금 형태를 띠게 됐습니다.
진주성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나마 조선시대 성곽도시 경관 원형을 가장 고스란히 잘 보존하고 있는 읍성이라 하겠습니다.
진주성처럼 마을을 보호하기 위해 쌓아진 읍성은 전국에 백여 곳이 남아 있습니다. 그중 국가사적지로 지정된 읍성은 진주성을 비롯해 열여섯 곳.
하동과 고창 등 전국 열다섯 개 지역에 분포돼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읍성이 있는 진주와 순천, 고창, 서산 네 개 지자체에서 읍성도시 협의회를 꾸리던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최종 목표는 한국 읍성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공동등재입니다.
각 지역에 국한된 문화적 자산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나라 전체로 어, 이 읍성의 가치를 어, 평가받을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아껴가야 하는.
이들 도시는 읍성도시 협의회 구성 이후 공동연구와 문화 콘텐츠 개발 등을 거쳐 유네스코 세계유산 공동등재를 신청할 계획입니다. 국가사적지 지정 읍성을 보유한 다른 지자체의 협의회 참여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세계유산 등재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게 최소 한 사, 오 년 걸리거든요. 그래서 국내 등재 절차를 거쳐야 되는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막연히 이제 우리 게 최고다라는 이런 그런 애국심만으로는 등재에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위해 이제 첫 발걸음을 뗀 한국 읍성. 추진 계획이 본격화되면 진주성 복원 사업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스씨에스 조서희입니다.
경남도가 지난해 서부경남 발전전략 용역을 최종 발표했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다양한 서부경남 미래 먹거리 사업 구체화와 관련 지역 인재 양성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도는 낙후된 서부 경남의 균형 발전을 위한 국비 확보, 혁신도시 성장, 그리고 남해안과 지리산 권역 성장 동력 마련에도 집중하고 있습니다. 차지훈 기자입니다.
최근 대선 후보들이 앞다퉈 상대적으로 낙후된 서부경남의 발전을 위해 항공우주 등 미래 산업에 주목하며 집중 지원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서부경남의 미래 먹거리 산업 발전을 주도할 지역 인재 양성도 중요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우선 진주의 경남 핵심도시 내 전문기관 기업과 연계해 정보통신기술과 인공지능, 확장현실 등과 접목한 미래산업 맞춤형 인재 양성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우리 도에서는 서부 경남 발전 전략이 본격 추진되면 지식 창조형 미래 산업을 선도할 핵심 고급 인력이 부족할, 부족할 것으로 보고 이러한 기술을 선도적으로 이끌어갈 우수 인력 양성에 힘을 쏟겠습니다.
오도 이촌과 같은 경남형 유토피아 모델, 정주형 워케이션 시티 조성 확대로 미래 세대의 장기적 정착도 유도할 예정. 스마트 혁신 인력 양성을 위한 유에스지 공유대학 추진에 거는 서부경남의 기대도 남다릅니다. 동남권 메가시티로 분주한 경남과 울산의 지역혁신 플랫폼 핵심 사업으로 정부도 경상국립대 등 지역대학의 공유대학 효과 극대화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경남과 울산에서 이제 본격화되는 공유대학 사업과 또 기업과 연계한 취업 지원 정책들 이런 것들이 좀 더 체계적으로 잘 될 수 있도록.
올해 서부경남 균형 발전의 가속화를 위해 도는 지역개발 공모 사업 등에 대한 국비 예산 확보에 선제적으로 나서기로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딘 지역의 주요 사업들을 지원하는 지역균형 발전 사업 추진도 서부경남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산청군 중산 내대간 연결로 사업과 하동군 채참판댁 리뉴얼 사업 등에 총 백억 원이 넘는 예산이 투입되며 이와 함께 남해대교 관광자원화 사업, 황매산 녹색문화체험지구 조성사업 추진 등 서부경남 남해안과 백두대간 등 권역별 성장 동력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울경 초광역 협력 속 서부경남의 중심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혁신도시의 정주 여건 개선 용역 추진과 발전계획 수립 등 혁신도시 시즌투 청사진 제시도 도의 중요 과제입니다.
우리 경남의 경쟁력 강화 측면에서도 그리고 부울경 메가시티 초광역 협력의 성공을 위해서도 서부경남 균형 발전이 반드시 우선되어야 한다는 분명한 원칙을 도정에 반영하고 있다는 점을.
상대적으로 낙후된 곳이자 그래서 기회의 땅이라고도 불리는 서부경남. 항공우주 등 비교 우위 미래산업 집중과 관련 맞춤형 미래인재 양성, 그리고 권역별 균형발전 사업의 지속성과 가속화를 통해 부울경 메가시티란 초광역 협력 바람을 타고 서부경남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만들어갈지 주목됩니다. 에스씨에스 차준입니다.
항공산업의 현주소를 짚고 지속가능한 성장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사천에서 마련됐습니다.
국내 항공업계 관계자뿐만 아니라 정관계, 해외업체 등이 대거 참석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엠알오 산업을 비롯한 사천 항공산업의 미래를 모색하는 자리. 코로나십구 사태로 글로벌 항공산업 구조가 재편되면서 위기가 아닌 성장의 최적기가 될 수 있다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글로벌 기업인 보잉 측은 카이와 캠스, 보잉의 삼각 협력을 강조하며 핵심 정보를 공유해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And I think it's um, therefore wonderful that we've set up uh, opportunity like this today, and of course in the future, uh, for us to figure out how we can continue to develop uh, our, our partnerships.
캠스와 카이 측은 경남과 사천이라는 지역적 기반을 전제로 글로벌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자체 자생력을 늘리는 작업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지금 항공기 개발하고 생산 이런 쪽에 협력에 좀 포커스가 맞춰졌다고 하면은 앞으로는 항공기가 운영되는 기간 중에 항공기를 유지하고 성능 개량하는 엠알오 사업의 중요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
더 수준 높은 항공 자산에 대한 부분들의 사업들도 다양한 각도로 지금 협의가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충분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담소와 대화, 그다음에 의견 소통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자리를 주최한 하영재 국회의원을 비롯해 박정열, 김현철 도의원 등은 세 회사의 협력과 함께 대선 공약으로 채택된 항공우주청의 사천 유치에도 지역사회가 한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인천 지역의 엠알오 시도에 지속적으로 공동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캠스와 카이 그리고 보잉코리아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을 하루빨리 갖춰주기를 기대하고, 정부에서도 우리 카이를 캠스와 같이 정부 지정 엠알 업체로 선정한 이상 그 일관된 정책을 유지해주기를 기대를 합니다.
또 사천을 중심으로 우주항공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일은 경남도가 추진하는 서부경남 발전 전략의 핵심과 궤를 같이 한다며 경남도와 사천시의 적극적인 협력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참석자들은 간담회 이후 군수정비동과 민수정비동 등 캠스의 엠알오 현장을 방문해 현장 목소리를 청취했습니다. 한편 캠스는 지난해 민항기 마흔다섯 대와 회전익 백삼십이 대를 정비해 이 년 만에 열 배가 넘는 정비 물량을 수주하며 사업 확장에 나서고 있고, 지난달 김준명 이 대 사장 취임과 함께 경영체계 고도화를 경영 키워드로 제시했습니다. 에스씨에스 박성철입니다.
공군 제삼 훈련 비행단이 구일 삼십육만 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을 수립하고 기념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기록은 비행단의 네 개 비행교육대대가 이천삼 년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팔 년에 걸쳐 수립한 것으로 공군 비행단 중 최장시간 무사고 비행 기록입니다. 삼훈비는 이천 년부터 국산 항공기 케이티원을 운용해왔으며 삼십육만 시간 무사고 비행기간 기본 과정을 수료한 학생 조종사는 삼천여 명입니다. 현재 국회의원들의 위원으로 하는 서부경남 언론비리 제보센터가 개설됩니다. 진주시 강민국 국회의원은 대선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역 토착 사이비 언론이 기승을 부리고 있다는 제보에 따라 서부경남 토착 사이비 언론 비리제보센터를 개설한다고 밝혔습니다. 센터에는 법사위와 행안위 위원들이 센터 위원으로 참여합니다.
목요일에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이럴 때 산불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산불 위험 등급을 보면 진주와 사천은 높음 수준 보이겠고 그 외 서부 경남 지역은 다소 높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작은 불씨라도 크게 번질 수 있는 만큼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기 가능 지수는 높음 수준 보이겠고요. 미세먼지 지수는 보통 단계 전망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우리 지역 구름 많다가 오후에는 차차 맑아지겠고요. 기온도 수요일보다 크게 오르겠습니다. 사천과 남해, 하동은 영상권으로 오르겠고 진주는 영하 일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에는 모두 십 도 이상으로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오후에 맑은 가운데 물결은 잔잔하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토요일까지 최고 기온이 십 도 이상으로 낮에는 비교적 포근하겠고요. 일요일에는 오랜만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인타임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